네, 안녕하세요. 저는 비만은 역시 김용수티비에서 많이 보셨죠? 저는 오늘 이렇게 엠씨라는 역할을 맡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사십칠 킬로그램를 감량한 유한조 회원님을 인터뷰를 하러 왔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십칠 킬로그램 감량 축하드립니다.
아.
제가 저도 이제 다이어트를 해서 감량을 했지만 회원님은 감량을 사십칠 킬로그램를 했다고 하니까 진짜 놀랍더라고요. 어, 다이어트 계기가 어떻게 되는지 혹시?
농구를 엄청 좋아하는데 하루에 두세 시간씩 하고 나면 다음날 걷기가 너무 힘들 정도로 다리랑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재밌게 운동을 하고 싶은데 안 되다 보니까 다이어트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농구할 때 조금 달라졌을 것 같아요.
어, 네, 확실히 좀 빨라졌고 체력도 훨씬 좋아졌고 농구할 때도 재밌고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다이어트 하기 전에 저도 상처를 많이 받았지만 한조님도 상처를 되게 많이 받으셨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한조님한테는 어떤 상처가 있었을까요?
어, 저는 가족 여행으로 제주도에 가서 있었던 일인데 아버지가 저랑 동생을 데리고 말을 타러 갔어요. 근데 저는 한 중학생 정도였고, 근데 그 말 운영하시는 그 분께서 저한테 대놓고 저희 아버지한테 얘도 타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그날 말도 타지도 못했고 그분의 좀 태도 이런 게 제가 이렇게 표현한 것보다 좀 훨씬 좀 안 좋았었어가지고 그 당시에 좀 상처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네.
지금도 보니까 눈가가 촉촉해지시고 계세요.
네. <laughs> 네.
아, 그러면은 한조님은 중학교 때 몇 킬로가 나가신 거죠?
구십 킬로그램 정도는 나갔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상처되는 말 저도 많이 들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는 아파트에 차 세워져 있는데 옆에 있는데 아줌마 차 패라고.
네.
저는 운전도 못한 중학생인데.
네. <laughs>
음식 같은 건 어떻게 조절을 했는지 좀.
식단 자체에 일주일에 한 번 일반식 먹는 날이 있어서 평상시에 참을 때 먹고 싶었던 거 먹는 걸로 풀었던 것 같아요.
친구들 약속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럴 때는 어떻게 하셨는지.
아예 안 만났던 것 같아요. 네. 약속이 별로 없기도 했었어요.
예전에 친구를 만나면 좋지 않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이유를 모르겠었거든요.
음.
근데 보니까 친구들을 만나면 이게 친구들이 악마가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하나 먹어봐 막 이러고, 이거 살 안 찐다니까 막 이런.
맞아요. 네. 어, 술만 먹으면 살 안 쪄 이런 얘기하고.
그치, 그치. 안주가 찌는 거야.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술을 한 잔, 두 잔 하다 보면 취해서 내가 먹고 있더라고, 안주를.
네. 그냥 <laughs>
제일 그 기분 좋았던 말이 있나요?
그 친구가 해준 말인데 사람 됐다 말이 좀 기분 좋았던 것 같아요.
친구가 이때까지 한조님을 사람으로 보지 않았다는 거네요.
<laughs> 네, 그래도 그랬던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러니까 옷 입을 때 느낌은 어때요?
일단 그전에는 무조건 빅사이즈 쇼핑몰을 검색해서 샀었어야 되는데 지금 뭐 길 가다가 아무 데나 들어가서도 이제 맞는 옷도 있고 해서 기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너무 공감돼요.
네. <laughs>
주변에서 뭐 소개팅 없으세요?
음, 네, 소개팅 아직 없습니다.
스물아홉 살 유한조 회원님은 다이어트 성공하고 행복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지금 딱 연애하기 좋으시니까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어, 밑에 댓글로 다들 연락 부탁드려요. 이 한조님이 다이어트 성공하고 행복을 누리게 해준 김용수 선생님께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믿고 지도해 주셨고 확실히 감량까지 시켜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운동 더 열심히 해서 더 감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사십칠 킬로그램를 감량하신 유한조 회원님과 이렇게 인터뷰를 했는데요. 마지막으로 다이어트를 꿈꾸시는 분들께 한마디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살 빼고 나서 가장 큰 변화는 자신감인 것 같아요. 사람이 자신감이 올라가니까 하는 일 하나하나 태도가 엄청 바뀌고 긍정적인 효과를 얻고 있는 것 같아서 살 빼는 걸 정말 추천드리겠습니다.
모든 분들 다이어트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